<clears throat> 얘가 어, A가 영보다 크다고 했고, 그리고 이거니까 얘가 양수면 얘네 두 개는 이제 둘 중에 하나가 뭐가 되는 거지? 음수?
네.
둘 다 음수구나. 그러니까
어, 어, 부호가 다른 거.
부호가 다른 것이 반드시 존재하는 거니까 A.
반드시 있다예요?
응, 응, 응. 마이너스 마이너스지 그러니까.
반드시 없다라고 봐.
<laughs> 자, 아, 그치 그치. 마이너스지.
네.
그러면은 절대값 씌우면은 방향이 반대로 바뀌는 거니까 B가 어떤 거지? 제일 작은 거고, 그 다음이 C, 그 다음이 A, 이렇게 되는 거겠다.
네.
근데 일보다 두 개 다 크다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일보다도 큰 거겠지? 작은 거겠지?
네.
응. 그럼 마이너스 일보다도 작은 거니까, 그리고 A에다 절대값 씌워봤자 얘가 더 이쪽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A가 제일 작은 거는 맞다. 얘가 꼴등. 그치? 그럼 제일 큰 거는 양수인 숫자가 제일 큰 건데 뭐가 제일 큰 거지 그러면은? 얘나 얘 둘 중에 하나겠지, 그치? 근데 얘는 어, 분수가 될 테니까 소용이 없겠다. 그럼 얘가 뭐가 돼? 제일 크지?
커요.
그럼 b제곱이 일 등. 그 다음이 얘가 어, A 얘하고 비교를 해야 되는데 얘가 더 크겠다. A가 어쨌든 뭐니까? 양수니까. A분의 일이 이 등. 얘는 몇 등? 삼 등. 맞지? 얘는 양수니까 어쨌든. 근데 얘는 뭐가 돼? 음수지? 그래서 얘가 사 등. 됐지? 그럼 반대로 뒤집어지겠다. 재민이 거랑. 됐지 됐지? 네, 이렇게.